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건설환경공학부에서 도시설계를 가르치고 있는 권영상 교수입니다. 강의를 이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부는 도시의 위기들입니다. 앞서서 1부에는 가상현실 기술들에 대해서 쭉 살펴봤는데, 그럼 가상현실 기술을 가지고 도시를 어떻게 만들지 그것을 살펴보는 게 2부의 내용이 되겠고요. 도시의 문제들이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문제가 예상이 되는지 그런 내용을 다루게 되겠습니다. 자, 이분은 이제 에드워드 글레이저라는 하버드 대학의 교수님이신데, 이분 도시의 승리라는 책을 쓰셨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내용은 도시가 결론적으로는 이제 도시가 인류가 지금까지 만들어낸 발명품 중에서 가장 위대하다, 뭐 이런 얘기인데, 그건 왜 그러냐면 도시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산업, 문화, 기술 뭐 이런 것들이 발전할 수 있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도시가 그렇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왔는데 계속 그렇게 발전을 해왔을까? 그게 이제 궁금해지시죠. 전 세계 많은 도시들, 우리가 사랑하는 도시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바르셀로나 같이 뭐 멋진 건축물도 있고, 도로망도 굉장히 정연하게 짜여져 있는 그런 도시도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또 사랑하는 뉴욕 같은 도시도 있습니다. 뭐 경제, 문화, 예술 중심지죠 지금. 이런 지금 인류의 번영을 있게 한 여러 가지 도시들이 있었고, 아까 에드워드 글레이저 교수의 말대로라면 이런 도시들 덕분에 인류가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다, 이렇게 이제 이해가 되는데, 정말 그랬는지 한번 보시죠. 자, 우리 1차 산업혁명부터, 물론 그 전도 있지만 1차 산업혁명부터만 좀 살펴보면, 1차 산업혁명 때 이런 기술, 특히 이제 증기기관이라는 게 이제 발명이 되죠. 그러면서 이동이 굉장히 편해지고, 또 증기기관이 등장을 하면서 공장에서의 생산 같은 것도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도시에 큰 공장이 생기고, 그 공장에서 일하기 위한 사람들이 지방에서 굉장히 많이 이제 올라오게 되죠. 그러면 이제 도시가 점점 점점 커지죠. 인구가 점점 늘어나고. 근데 당연히 예상되는 게 사람들이 한정된 공간에 막 밀집해서 살게 되면 굉장히 안 좋은 환경들이 이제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도시가 계속 발전했고 진화했고 멋있고 뭐 이런 것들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안 좋은 부분들도 이제 등장을 해왔던 겁니다. 구스타프 도레라는 분이 이제 그린 그림인데 영국의 상황이죠. 그래서 왼쪽 그림 보면 저 멀리 이제 기차가 지나가죠. 기차 지나가는데 상징적으로 이제 지방에서 대도시로 사람들이 이전한다, 이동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데 어떻습니까? 이 매연이 막 뿌려지고 있고 거기에 굉장히 바닥바닥 붙어 있는 건축물 속에서 사람들이 이제 막 빨래 널어놔 봤자 아마 저 매연 때문에 다 까매질 것 같은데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서 사는 거죠. 또 오른쪽 그림은 더 심각한데 여기 그 현관에 놓여져 있는 신발들을 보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저 고밀도에서 살고 있고 아이들은 그냥 길에서 놀고 있는데 지금 막 마차가 오고 있습니다. 마차가 오고 있고 그래서 이 아이들이 막 피해야 되는 그런 상황. 하여튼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의 그런 도시 상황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새로운 당시의 최첨단 기술이라고 하는 철도 증기기관의 그 기술이 등장했을 때 도시가 마냥 좋았던 건 아니다. 굉장히 안 좋은 상황도 있었다라는 걸 이제 보여주는 거고요. 사람들이 또 도시에 많이 몰리다 보니까 막 오물 같은 것들 이런 게 막 넘쳐나니까 심지어는 그 여왕인데 빅토리아 여왕이 냄새가 너무 <laughs> 많이 나가지고 코를 짚고 있는 그런 사진도 남아 있고요. 또 콜레라가 번져가지고 이 콜레라가 왜 번졌는지 막 그런 것들을 연구했던 존 스노우라는 의사 선생님도 계신데 지금 얼마 전에 있었던 코로나 19 같은 그거하고 비슷한 상황이었죠. 그러니까 그래서 결국엔 이제 그 물 때문에 전염된다라는 걸 이제 알게 되긴 했었는데 어찌됐건 도시가 이렇게 팽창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이제 있었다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여러 기술자 또는 그 공학자, 과학자 뭐 이런 분들이 이런 도시의 문제를 당시 있었던 이 철도 기술을 가지고 해결해 보자 이렇게 제안이 됐던 게 이런 도시 모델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산업도시, 선형도시 이렇게 써 있는데 철도가 우리가 알다시피 일자로 다니죠. 선형으로 다니다 보니까 도시를 선형으로 만들자. 아예 선형으로 만들어 가지고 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살 수 있게 해주면은 이동도 편하고 아주 잘 갖춰져 있는 뭐 상하수도라든가 학교라든가 이런 기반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는 도시가 되면은 지금 당시에 가지고 있었던 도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본 거죠.
이분은 이제 에베네저 하워드라는 분이신데, 이분도 마찬가지로 철도 또는 증기기관을 가지고 도시 문제를 해결하겠다 이런 아이디어를 내십니다. 그러니까 도시 가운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다 보면 이렇게 점점 도시가 커지면서 안 좋은 환경들이 막 형성되는데, 그렇게 할 게 아니고 그 제한을 하고 그 주변은 다 공원으로, 그러니까 녹지대로 만들고 약간 띄엄띄엄 해가지고 신도시 같은 것들을 이제 만들고, 그 모도시하고 신도시는 철도 또는 증기기관으로 움직이는 증기선으로 연결하자. 그러면은 우리는 아주 저 푸른 초원 위에 집을 짓고 살 수 있으면서 경제는 또 발전할 수 있는 산업 기반도 형성되고 하는 아주 좋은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도시를 우리는 만들 수 있다. 이런 모델을 제안하십니다. 이걸 가든시티라고 부르는데, 이게 이제 발전하고 발전해가지고 전 세계 많은 신도시의 이론적 배경이 되죠. 그래서 한국도 우리 여러분들 아는 뭐 분당 신도시라든가 뭐 일산 신도시 이런 것들이 다 서울에서 지하철이라든가 이런 광역도로로 이제 연결을 하면서 좀 더 저렴하고 자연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그런 도시, 주거 환경을 만드는 뭐 그런 목표를 이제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이런 도시 모델도 이제 있었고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어떤 기술이 등장을 했을 때 그때 당시에 있었던 도시의 문제를 그 기술로 해결하는 새로운 도시의 형태가 등장했다라는 게 이제 좀 시사점입니다. 자, 우리 2차 산업혁명으로 들어가면 이제는 철도가 아니라 이제 자동차가 등장을 하고, 이제 포드에서 만들어진 모델 T 자동차가 그냥 엄청나게 대량 생산돼서 쏟아지게 됩니다. 쏟아지게 되고, 또 이런 대량 생산 시스템, 뭐 철근이라든가 콘크리트 같은 것들도 만들어지면서 집도 대량 생산이 이제 가능해진 그런 상황에서의 도시는 어떻게 변할까? 우리가 1차 산업혁명 때 도시가 선형으로 만들어졌다면 2차 산업혁명 때는 이제 그 전혀 다른 양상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자, 이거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건 이제 파리의 옛날 파리의 모습입니다. 파리의 모습인데, 이제 중세시대, 우리는 이제 중세시대를 보러 유럽에 놀러를 많이 가죠. 파리의 모습도 이제 중세시대 이제 구불구불한 길들, 아주 운치 있죠. 운치 있고 뭐 중세 이런 아주 마치 영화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장면들을 보러 우리가 파리에 가긴 하는데, 사실은 이 파리의 길을 굉장히 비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파리의 이런 구불구불한 길은 당나귀의 길이다, 사람의 길이 아니라. 그래서 이런 도시는 앞으로는 바뀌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신 분이 르코르비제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인데, 이분은 그 파리의 모습, 구불구불한, 우리는 이제 정치 있어가지고 보러 가고 뭐 그런 도시인데, 앞으로 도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살게 되고 자동차가 막 다녀야 되는 그런 도시에는 이런 길은 맞지 않다. 그래서 도로가 이제 격자형 도로로 만들어져 가지고 자동차가 쉽게 다니고 건물은 이제 초고층 건물로 지어지는 그런 아주 미래에 등장할 것 같은 그런 도시가 앞으로 미래의 도시다. 이렇게 이제 제안을 합니다. 당시에는 이런 파리의 이런 도시, 옛날부터 있었던 이런 도시 모습을 막 다 부수고 저렇게 만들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거부감이 많았죠. 아니, 무슨 소리야 <laughs> 막 그랬는데, 어찌됐건 그 2차 산업혁명 때 등장한 새로운 기술, 자동차하고 대량 생산 시스템을 적용시켰을 때 도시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예측한 굉장히 기념비적인 그런 아이디어였었고요. 이분만 이렇게 얘기하신 건 또 아니었었는데, 당시에 또 비슷한 때 활동했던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라는 분인데요. 이분도 자동차가 이제 등장을 했을 때 도시는 격자 형태로 만들어져야 되고 자동차가 다니기 쉽게, 그리고 그 격자에 따라 가지고 아주 균일하게 나눠진 땅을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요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윤택하게 살 수 있는 그러한 사회가 돼야 된다, 이렇게 제안을 하십니다. 요거는 이제 브로드에이커 시티라는 도시 모델인데, 이거 보면은 막 그 드론들, 지금 최근에 막 등장한 그런 UAM 드론, 그러니까 날아다니는 자동차들, 이런 것들도 막 지금 이미 벌써 거의 100년 전 그림인데 이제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이게 새로운 도시의 모델이 이제 이렇게 또 만들어지기도 했고요. 실제로 만들어진 도시의 모습은 이렇게 격자 형태로 막 굉장히 많이 팽창하고 있는 그런 도시의 모습이 됐습니다. 그래서 대개 미국의 도시들이 다 이런 형태죠. 그래서 아주 자동차 중심의 편리한 이런 도시들. 근데 또 한편으로는 너무 막 이걸 sprawl이라고 부르는데, 막 도시가 너무 팽창을 하다 보니까 너무 길이 막히는 거죠. <laughs> 전부 자동차 타고 다니니까 이제 그런 문제들도 이제 등장을 하긴 했었는데, 어찌됐건 이런 또 자동차가 등장했을 때 새로운 도시 모델, 격자 형태의 도시, 이런 것들이 이제 또 개발되기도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도시 모델을 이제 그린 그림들도 이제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몬드리안도 뉴욕의 이런 격자형의 도시 모델을 이제 인상 깊게 보고 나서 브로드웨이 부기우기라는 이제 그림을 이제 그리기도 하죠. 격자 형태의 도시에 차들이 막 다니는 그런 그림을 그리기도 했고요. 심지어는 이제 미래에는 자동차가 굉장히 커져가지고 이런 아주 실제로 그 도시가 자동차처럼 생겨가지고 막 걸어다니는 도시도 이제 등장을 할 거다라고 제안되기도 하고, 막 영화도 나왔는데 모탈 엔진이라는 영화인데, 이제 이것도 약간 근미래의 이제 약간 디스토피아적인 세계관인데, 이제 전 세계가 이제 멸망하고 나서 도시, 자동차, 아주 거대한 그 도시를 하나 얹을 만한 자동차들이 이제 다니면서 그 위에 도시가 만들어져 있고 뭐 그런 영화인데요. 어찌됐건 하여튼 이런 자동차를 중심으로 한 도시들이 이제 2차 산업혁명 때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